요즘은 조립 피씨에서도 감성적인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항 케이스를 활용한 엘이디 감성 가득한 피씨 견적도 준비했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쇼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씨피유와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 영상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행복쇼핑 조립PC 추천 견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정사무용, 게임용, 전문가용으로 구분해서 가격대별로 견적을 구성했는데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와 칠천칠백 엑스티를 견적에 추가했고요. 아직 진행 중인 AMD 게임 증정 이벤트에 응모 가능한 상품에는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견적 화면에 표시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항 케이스를 이용해 엘이디 감성이 담긴 조립PC 견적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가정사무용 조립PC 추천 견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내장 그래픽을 탑재한 씨피유를 활용해 간단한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영상 감상용으로 추천드리는 견적으로 사십에서 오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이 장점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여전히 육 코어의 성능 좋은 내장 그래픽을 이용한 가성비 AMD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오천육백 지를 기반으로 구성했는데요. 내장 그래픽의 성능이 좋아서 문서 작업뿐만 아니라 간단한 포토샵 이미지 작업도 가능하도록 메모리를 십육 기가로 구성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물론 피파 온라인 사 같은 게임도 중간 옵션 정도로 충분히 즐길 수 있죠. 쿨러는 기본 쿨러도 충분하지만 사용하시는 환경에 따라 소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소음에 민감하시다면 가성비가 좋은 잘만 씨엠피에스 나인 엑스 퍼포마 블랙 상품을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이번 달에도 인텔 아이쓰리 십이 세대 만 이천백을 기반으로 구성했는데요. 성능이 십삼 세대 만 삼천백과 거의 비슷하지만 가격이 사만 원 정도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영상 감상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지만 저사양 게임을 즐기기에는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가정사무용 피씨로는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이 가성비가 더 좋지만 사용 환경이나 용도에 따라서 인텔 씨피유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이번에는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육십에서 칠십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캐주얼 게임을 가볍게 즐기실 수 있고 옵션을 타협하신다면 풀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는 성능의 조립PC 견적인데요. 가격 부담이 적은 저렴한 게임용 조립피씨를 찾는 분들을 위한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으로 AMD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오천육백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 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풀에이치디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최상급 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하고 로스트아크는 중상급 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오천육백의 성능과 가격이 오천육백 엑스와 비슷하기 때문에 구매하실 시점에 재고 상황이나 가격을 보시고 오천육백 엑스로 변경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비슷한 비용으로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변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변경하시면 피의 거짓을 중상급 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쓰리 십이 세대 만 이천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이 견적은 앞서 소개드린 AMD 씨피유 견적과 비슷한 gaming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견적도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변경하시면 비슷한 가격대에서 조금 더 나은 gaming 성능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팔십에서 구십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풀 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게임을 상급 옵션으로 플레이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에서도 옵션을 타협하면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오천육백 씨피유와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풀 에이치디에서는 피의 거짓을 포함한 대부분의 게임을 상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고요. 큐에이치디에서는 디아블로 포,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게임을 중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만약 디엘에스에스 쓰리가 적용되는 게임을 주로 즐기신다면 그래픽카드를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십이 세대 만 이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씨피유 성능이 오천육백과 비슷하기 때문에 gaming 성능은 조금 전 소개드린 같은 금액대의 AMD 씨피유 견적과 비슷합니다. 이 견적도 디엘에스에스 쓰리가 적용되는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그래픽카드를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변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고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 인기가 가장 많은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오천육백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피의 거짓을 비롯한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큐에이치디에서 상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스타필드와 같은 일부 고사양 게임도 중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좀 더 높은 gaming 성능을 원하신다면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로 변경하셔도 좋습니다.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브이램이 높아서 좀 더 높은 작업 성능도 기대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십이 세대 만 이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gaming 성능이 조금 전 소개드린 같은 금액대의 AMD 씨피유 견적과 비슷하고 구매 시 필요한 금액도 비슷하기 때문에 씨피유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견적 역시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로 변경하시면 좀 더 높은 gaming 작업 성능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오 세대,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구성해서 이전 세대 상품으로 구성한 조립 피씨보다 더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요. 새로운 PC 부품이 출시되었을 때 조립PC 업그레이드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오 세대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큐에이치디에서 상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고 앞서 소개드렸던 조립PC 견적보다 좀 더 높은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피의 거짓은 상급 옵션, 스타필드는 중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견적에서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로 변경하시면 조금 더 높은 gaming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조금 전 소개드린 칠천오백 에프보다 만 삼천사백 에프의 멀티 성능이 높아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게임 이외의 용도로도 추천드릴 수 있는 견적입니다. gaming 성능은 조금 전 소개드린 AMD 씨피유 견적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사용 용도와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견적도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그래픽카드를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백육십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상급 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오 세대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큐에이치디에서 피의 거짓은 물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과 같은 고사양 게임도 상급 옵션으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고 스타필드는 중상급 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래픽카드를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로 변경하시면 이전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브이램이 십육 기가로 더 높은 작업 성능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gaming 성능이 같은 금액대의 AMD 씨피유 견적과 비슷하지만 가격이 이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멀티 성능이 좋기 때문에 전문 작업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여러 용도로 조립 피씨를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이 견적도 그래픽카드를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로 변경하시면 이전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비슷한 gaming 성능을 가지고 더 높은 작업 성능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범용성이 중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가성비보다는 높은 gaming 성능이 중요하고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으로 큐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상급 옵션으로 플레이할 수 있고 옵션을 타협하면 포케이에서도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오 세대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큐에이치디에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스타필드 같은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최상급 옵션으로 즐길 수 있는 성능으로 옵션을 타협하면 포케이에서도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포케이에서 조금 더 원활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으로 인텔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로 구성했습니다. Gaming 성능은 같은 금액대의 AMD 씨피유 견적과 비슷하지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의 멀티 성능이 더 높아 전문 작업용으로도 사용하실 분들에게 적합한 견적입니다. 이 견적도 포케이에서 조금 더 원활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에서 더 높은 gaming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AMD 라이젠 세븐 오 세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로 구성한 견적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최상급 옵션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쓰리디 캐시가 높아 특히 온라인 게임에서 더욱 뛰어난 gaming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포케이에서 조금 더 원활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변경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고의 gaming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사백만 원 이상의 게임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먼저 AMD 라이젠 세븐 오 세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 그래픽카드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딱히 다른 설명이 필요 없죠. 현재 나와 있는 모든 고사양 게임을 포케이에서 옵션 타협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최고의 gaming 성능을 보여주는 견적입니다. 이번에는 어항 케이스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최근 케이스 내부의 부품들이 모두 보이는 어항 케이스의 인기가 많은 만큼 저희 행복쇼핑에도 어항 케이스를 이용한 조립PC 견적 요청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엘이디 감성을 끌어올려줄 어항 케이스를 이용한 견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최상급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고 옵션을 타협하면 포케이에서도 대부분의 인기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성능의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먼저 AMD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으로 AMD 라이젠 세븐 오 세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로 구성했습니다. 쓰리알시스 에스 사공육 케이스를 선택했는데요. 내부가 잘 보이는 어항 케이스로 수랭 쿨러, 그래픽카드, 튜닝 메모리의 화려한 엘이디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메인보드, 메모리, 쿨러, 그래픽카드 파워의 색상이 모두 화이트인 상품으로 선택하여 깔끔한 화이트 감성까지 함께 느끼실 수 있는 견적입니다. 다음은 인텔 씨피유를 이용한 견적으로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견적의 케이스는 잘만 피 삼십 화이트로 미니 타워지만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도 장착할 수 있고 측면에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 인테리어용으로도 적합한 상품입니다. 이전 견적과 동일하게 화려한 엘이디를 감상하실 수 있는 견적으로 구성품의 색상 역시 화이트로 통일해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조립PC 견적입니다. 이제 전문가용 조립PC 추천 견적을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로 구십만 원대 투디 그래픽 디자이너 입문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십이 세대 만 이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메모리를 삼십이 기가로 구성해서 포토샵을 이용한 이미지 작업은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한 작업도 용량이 큰 이미지가 아니라면 원활하게 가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백이십만 원대의 투디 그래픽 작업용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십이 기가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는 물론 다양한 투디 이미지 프로그램을 이용한 고사양의 이미지 작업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간단한 영상 편집 작업도 가능한데요. 만약 프리미어를 이용하여 영상 편집 작업을 하신다면 씨피유를 내장 그래픽에 포함된 인텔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오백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이백십만 원대의 영상 편집 작업용 추천 견적입니다. 영상 편집용 작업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구성한 조립PC 견적인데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육백 케이 씨피유와 AMD 라데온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그래픽카드, 메모리도 육십사 기가로 여유있게 구성했고 영상 편집 작업의 특성상 씨피유 사용량이 많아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수랭 쿨러를 함께 선택했습니다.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를 이용한 대부분의 영상 작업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만 삼천육백 케이에는 내장 그래픽이 포함되어 퀵 싱크 기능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프리미어를 사용하신다면 높은 작업 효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새로 출시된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를 선택했는데요. 브이램이 십육 기가로 영상 프리뷰나 렌더링 작업을 할 때 좀 더 빠른 작업 속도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영상 작업에는 용량이 큰 파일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작업 결과물이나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 이 테라바이트 정도의 하드디스크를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는 이백사십만 원대 포케이 고사양 영상 편집 작업을 위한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씨피유를 멀티 성능이 뛰어난 인텔 아이 세븐 십삼 세대 만 삼천칠백 케이로 구성해 러닝타임이 긴 영상이나 포케이 영상과 같이 더 전문적인 영상 편집 작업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이 견적도 영상 작업 결과물이나 데이터 저장용으로 이 테라바이트 정도의 하드디스크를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삼백만 원 이상의 고사양 쓰리디 그래픽 작업을 위한 조립PC 추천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 나인 십삼 세대 만 삼천구백 케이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그래픽카드로 구성했는데요. 블렌더, 쓰리디 맥스, 시네마 포디 등 대부분의 쓰리디 그래픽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포토샵이나 프리미어와 같은 어도비 프로그램과의 호환성도 좋아서 다양한 작업에 대한 범용성도 좋습니다. 쓰리디 그래픽 작업도 작업 결과물의 파일 용량이 큰 경우가 많으니 데이터 저장용으로 이 테라바이트 이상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난 구월 씨피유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 영상을 기준으로 다양한 조립PC 추천 견적을 알아봤습니다. 에이엠디에서 드디어 중간 라인업인 라데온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를 출시해 이번 달 조립PC 추천 견적을 구성할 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곧 인텔에서도 십사 세대 씨피유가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도 있죠. 다음 달에도 다양한 조립PC 견적을 준비해서 추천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조립PC 견적을 구성할 때 성능과 가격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추천드린 견적들이 자신에게 딱 맞는 조립피씨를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